이번 시즌 미국에서 NBA 전 경기를 보려면 얼마가 들까요? 정답은 무려 650달러, 한국 돈으로 90만원입니다. 이유는 올해부터 NBA 중계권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인데요. 예전처럼 채널 한 곳에서 경기를 다 보는 시대는 끝났습니다. 이번 시즌 NBA 경기는 ABC, ESPN, NBC, 피콕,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, 그리고 리그 패스까지 무려 6개의 플랫폼으로 쪼개져 중계됩니다. 예를 들어 미네소타의 앤서니 에드워즈 팬이라면 개막 후 10일 동안 열리는 5경기를 리그 패스, 프라임 비디오, 피콕, ESPN 등 4개 채널을 구독해야만 시청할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리그 패스를 사면 대부분의 경기를 볼 수 있지만 미국에서는 리그 패스를 사도 그 지역의 경기는 볼 수 없게 설정돼 있죠. 그래서 그 지역 구단의 팬이라면 아이러니하게도 그 경기를 보기 위해 다른 서비스를 구독해야만 합니다. 구독료는 미국 기준 리그 패스가 110달러, ESPN이 30달러, 피콕이 11달러 순서로 비싸고 이 모든 플랫폼을 시즌 내내 보려면 총 90만원이 필요합니다. 만약 여러분이라면 NBA를 다 보는데 얼마까지 낼 수 있나요?